박곰희 티비.
박곰희TV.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차가워진 날씨와 함께 연말이 가까워지면서 떠오르는 주제 중에 하나가 바로 연말정산일 겁니다. 자, 십삼월의 월급이라는 별명에 걸맞게 연말정산의 환급금을 늘릴 수 있는 바로 연금저축펀드. 그거 참 세액공제 때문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자, 오늘은 연말정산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김수정 팀장님께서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랜만인가요? 오랜만은 아니죠.
아니요, 오랜만이에요.
아, 오랜만이에요.
네.
잘못했습니다.
<laughs>
<laughs> 연말이 가까워지면은 정말 빠질 수 없는 주제기는 하죠. 그래서 제가 십이월에 나가겠다.
네.
근데 십이월에 나가려면 십일월에 찍어야 되니까 <laughs> 십일월에 찍고 있는 거죠.
네. 거의 십일월이 끝나기 전쯤에 지금 아슬아슬 와주셨는데요.
어, 어 맞아요. <laughs>
연말정산하면 연금저축이잖아요.
네.
이거는 진짜 그 어느 곳보다 우리 채널에 정보가 많이 있을 텐데, 그래도 제가 말씀드린 것과 다르게 금융권에서 종사하고 계신 현업에 계신 팀장님의 이 설명은 또 되게 다르게 느껴질 거란 말이죠.
음. 어, 제가 봤을 때 대표님이 훨씬 더 잘 설명해 주실 거고, 저는 요즘 유행하는 드라마를 보면서 아, 저러면 안 되는데 이런 <laughs> 김 부장 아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서울에 자가 있는 김 부장 넷플릭스 있는 드라마 안 보시죠? 바쁘셔가지고.
어, 제목은 들어봤습니다.
근데 거기에 퇴직연금, 연금 이런 게 나와요.
아, 진짜요?
아, 그분이 이제 희망퇴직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어머 어떻게 저러면 안 되는데 막 이러면서 <laughs> 드라마 보면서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어. 아.
일단 연말에 가까워질 때면 빠지지 않는 주제가 바로 연말 정산을 얼마나 돌려받을 수 있을까입니다. 저도 똑같아요. 갑자기 십일월, 십이월이 되면 내 체크카드 어디 갔지? <laughs> 막 이러면서 체크카드를 갑자기 막 쓰기 시작하고 어, 현금 영수증이랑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수단이 있겠으나 연말정산 환급액을 키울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은 바로 연금저축펀드 아이알피 계좌를 활용한 연금계좌 세액공제입니다.
현금 영수증이랑?
연금계좌 세액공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연금계좌에서 ETF 투자를 할 때 장점을 네 가지로 총 압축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오, 네 가지로요?
네네.
좋습니다. 자, 사실 연말마다요, 연금계좌 이야기가 나오기는 나옵니다. 근데 연말정산 세액공제, 이게 헷갈리는 게 얼마를 붙고 세액공제율도 있고 그래서 결과가 나오는데 이게 언제 나오는지 어떻게 적용되는지 정말 헷갈리는 게 참 많은데요.
음.
그냥 딱 잘라서 얼마를 환급받을 수 있는 건가요?
<laughs> 근데 이거는 이미 너무 잘 다뤄주셔가지고 사실 제가 하는 게 반복적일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표를 같이 보시면은 내년 이월 연말정산 환급금으로 백만 원 돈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금계좌의 세액공제 납입 한도는 연금저축계좌가 육백만 원, 아이알피가 삼백만 원을 합해 총 구백만 원인데요. 구백만 원을 꽉 채웠을 때 개인의 소득에 따라서 백십팔만 원에서 백사십팔만 원 정도의 세액공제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환급금은 투자 시드머니로 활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장기 투자 효과는 더욱 커지게 되겠죠. 매년 연금계좌에 구백만 원을 납입하고 세액공제 환급금 백만 원을 추가로 투자한다면 십 년 뒤에는 투자 시드머니만 단순 계산해도 일억 원을 넘게 되는데요.
여기에 적절한 ETF 투자로 십 년간 일정 수준의 기대 수익률까지 추구한다면 아주 든든한 노후 자산을 마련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단 연금 계좌의 경우에 오십오 세까지 인출이 제한되고 계좌 해지 시에 세액공제 혜택을 반납해야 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운용 가능한 여유 자금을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사실 대표님이 엄청 반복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제가 더 이상 말씀드릴 건 없는 것 같고요.
근데 연금을 보면요, 이게 기타소득세 십육 점 오를 묶어놨잖아요.
네. 음.
실제로 저걸 떼면서까지 연금을 찾는 사람을 제가 현업에서 거의 못 봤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게 조금만 커지고 누적되면요, 정말 큽니다. 막 나중에 보면 기타소득세 미리 계산해 주잖아요.
큰 돈이 됩니다.
조금만 모아도 오, 육백 금방이고 나중에 저 돈이 막 처음 이렇게 막 찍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아, 돈이 진짜 필요한데 해지 못합니다.
음. 아, 이제 못합니다.
그러면서 지키게 되는 거죠.
네.
노후까지요.
뭐 억지로 지키게 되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일 수도 있죠.
<laughs> 네, 아주 잘 작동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네. 네.
자, 이렇게 연금저축 계좌 납입만 했을 때는 백만 원 정도의 세액공제 환급액을 우리가 이제 돌려받을 수 있다. 그리고 그 돈으로 투자를 하는 시드로 활용을 한다면 정말 엄청난 자산의 상승, 노후자금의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는데요. 자, 인출이 가능한 건 만 오십오 세 이후입니다. 그때까지 모은다면 정말 큰 돈이 모이게 된다는 건데요.
음.
이 목돈을 이 연금 계좌 안에서 펀드나 이티에프밖에 안 되잖아요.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일단 여러분들 이 드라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유명한 드라마죠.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 부장 이야기. 저는 이걸 봐요. 보다 보면 이분이 이제 퇴직연금을 받으세요.
네.
근데 이런 걸 보다 보면은 어? 근데 저분은 퇴직연금에서 투자를 안 하셨나? 막 이러면서 <laughs> 삼억 삼천? 대기업 부장님이시니까.
그럼 퇴직금 제도 아니면 디비였나 보네요.
어, 네, 디비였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제 직업병이 돋죠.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드라마의 한 장면, 연금 계좌의 중요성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극중 희망퇴직을 걷는 김 부장에게 남은 것은 퇴직금과 위로금 정도이며 퇴직 이후에 제이의 직업을 찾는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면서 많이 마음이 아픈데 극중에서는 약 삼억 남짓의 퇴직금이라고 언급됩니다. 그러면 어, 저분은 디비였나? 투자를 안 하셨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면서, 왜냐면 대기업의 부장님은 되게 높거든요.
네.
회사를 굉장히 오래 다니신 걸로 나오거든요. 근데 삼억 저 돈으로는 저희가 보통 국민연금원이 제시한 지난해 발표한 제십 차 국민노후보장 패널 조사에 따르면 노후 적정 부부 한 달 생활비는 약 삼백만 원입니다. 그럼 오십오 세에 은퇴를 한다라고 저희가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김 부장님처럼.
네.
그럼 팔십오 세에 사망을 만약에 한다라고 칠게요.
아, 네.
그러면은 삼십 년 동안에는 단순 계산해도 십억 정도가 필요한데 퇴직금 삼억으로는 너무너무 부족한 거죠.
와우.
그래서 이 드라마를 보시는 분들이 아, 너무 공감되고 슬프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약간의 티적인 사고를 하셔서 <laughs> 아, 나는 퇴직연금에서 투자를 하고 연금 노후를 준비하는 연금 계좌를 활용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대책은 사실 굉장히 단순합니다. 지금부터 연금저축 계좌에서 돈을 모으고 이티에프로 수익을 추가하는 겁니다. 올해 십이월 마지막 날까지 연금계좌 세액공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화면은 작년 말 기준 한 증권사의 연금계좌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는 계좌 개설 기한인데요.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까지 기한을 주긴 하지만 혹시 모르니 미리미리 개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ETF 투자는 천천히 고민하시더라도 노후 자산을 위해서 꼭 올해 중에 연금계좌 개설하시기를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현업에 있으면요, 십이월 마지막 날 즈음 가면 아이알피랑 연금저축이랑 완전히 전산 닫히는 게 조금 달라요, 시간. 그래서 공지가 나옵니다. 아이알피는 뭐 이십구일 몇 시까지, 또 공휴일 막 껴있고 이러면 <laughs> 삼십일일은 또 휴장이고 막 그렇잖아요.
어, 휴장이 삼십일일은.
삼십 일 며칠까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 즈음에 되면 줄을 섭니다.
아, 근데 인터넷으로도 다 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상담이 또 필요로 하는 분들도 많으셔가지고 이제 줄을 서시게 되는데 상담의 퀄리티가 떨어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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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너무 바쁘니까.
너무 많은 분들, 저는 그때 막 물어봤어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왜 <laughs> 지금 마감 몇 시간 전에 오셔가지고 제가 상담을 못 해드리는데 왜 이렇게 오셨나 하니까 이제 미루고 미루다가 또는 이 즈음 돼가지고 이제 주변에서 분위기가 어, 야, 뭐 해야 되나?
음, 음,
나, 나도 하는 게 좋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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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없어? 빨리 해라고 해가지고 그냥 뛰어오신 거예요. 막. 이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투자를 하지 않더라도 연금 계좌는 있어야 됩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죠.
음.
연금 계좌에서는요, ETF 투자를 할 때 이런 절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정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연금저축 계좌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걸 이용한 절세 방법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사실 이 부분도 제가 나와서 말씀드리는 게 민망할 정도로 너무 여태까지 <laughs> 항상 잘 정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갈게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냥 한마디로 연금저축계좌의 절세 혜택을 설명을 드리자면 늦게 내다가 적게 내는 그런 거죠. 그래서 투자 과정에서 이제 빈번히 세금을 징수하지 않고 미루어 주다가 추후에 인출 시에 낮은 세율로 과세를 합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많은 투자자들이 시장 상황에 맞게 적절한 이티에프를 사고 팔면서 투자를 하는 방식을 선호하시는데요. 해외 주식형 이티에프의 경우에는 일반 계좌에서는 매매차익에 대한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을 매월 내야 하지만 연금 저축 계좌에서는 과세가 이연됩니다. 당장 내야 할 세금을 내지 않고 운용할 수 있으니까 장기적으로 훨씬 이득인 셈이죠. 게다가 노후에 적립금을 연금으로 인출할 때도 십오 점 사 퍼센트가 아닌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의 낮은 세율로 적용을 합니다. 분배금의 경우에는 해외 주식에서 받는 분배금은 해외에서 원천 징수되기 때문에 과세 이연에서 제외되긴 하지만 해외 기초자산의 covered call 옵션 프리미엄 등 인컴 수익은 과세 이연이 가능하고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의 분배금 또한 과세 이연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만 오십오 세부터 일시금이 아니라 연금으로 매월 나누어서 수령할 때 절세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제가 또 드라마를 보다가 직업병인 돋는 어머! 저러면 안 되는데! 이러는 <laughs> 장면이 있었습니다. 분명히 직원분이 퇴직금은 일시금으로 받으시는 것보다 연금으로 받으시는 게 절세에 유리하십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김 부장님은 음, 음, 일시금으로 한 번에 수령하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시죠.
네.
그래서 그 장면을 보면서 안 돼! 이러고 <laughs> 외치면서 저는 김 부장님처럼 일시금으로 한 번에 수령하신다면은 퇴직소득세를 백 퍼센트 다 내셔야 됩니다.
<laughs>
그러면은 꼭 연금으로 매월 노후 생활에 활용하셔야 장점을 좀 이용할 수 있는 거를 못 누리시는 거기 때문에 저러면은 조금 세제 혜택을 못 누리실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봤죠.
음, 네. 네, 아까울 것 같습니다.
네, 아까웠습니다.
자, 연금 계좌는요, 상대적으로 오랜 기간 투자를 하고 또 노후를 위해서 자산을 축적하고 ETF 투자까지 하는 정말 긴 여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투자금과 그걸로 인해 발생한 수익금, 이런 게 정말 정말 커지게 되는데요. 자, 연금 계좌에서 이티에프를 투자할 때 이 또 커지다 보니까 금융소득종합과세라든가 아니면 건보료 이런 부분 많은 분들이 걱정하실 것 같은데요.
음. 어, 네.
괜찮을까요?
이것도 뭐 어쨌든 간에 법이 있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연금저축계좌를 활용하면 금융소득 종합과세와 건보료를 절감하는 혜택도 누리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각자의 상황마다 또 다르기는 합니다.
네.
근데 원래 이자 배당소득 연 이천만 원을 초과하시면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되어서 다른 소득과 합산해서 지방소득세 포함해서 육 점 육에서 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의 종합과세가 적용됩니다. 하지만 연금계좌에서 발생한 이자 및 배당소득은 연금 수령 시 연금소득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건보료 같은 경우에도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 수령액은 현재 건강보험료 산정 및 피부양자 자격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즉 연금 수령액 자체가 건보료 부과 대상이 아니고요. 소득 월액 보험료에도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건강보험료가 예상치 못하게 갑자기 증가할 부담이 조금 상대적으로 없는 그런 계좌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네. 뭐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세금이나 건보료에 부담을 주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음. 음.
자, 그렇다면 조금 더 현실적으로요. 자, 은퇴를 앞둔 오십 대 직장인이 연금저축 계좌에서 그동안 열심히 모아온 일억 원 정도의 돈이 들어있는 거죠. 자, 이걸 만약에 월배당 이티에프를 투자를 하려고 한다면 좀 어떻게 절세를 좀 하면서 할 수 있을까요?
사례를 들어드리는 게 가장 와닿으실 것 같은데, 은퇴를 앞둔 오십 대 직장인 A씨가 일반 계좌에서 월배당 이티에프에 일억 원을 투자해 매달 사십이만 원씩 분배금이 기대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그래서 A씨는 일 년에 약 오백만 원 정도의 배당 소득을 받게 되고, 기존에 가입해둔 예금의 이자와 펀드 수익이 좀 있어서 연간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을 초과했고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됐습니다. 이 상태로 은퇴를 하게 되시면 A씨는 은퇴 후 지역가입자로 전환될 때 월 이십만 원 이상의 추가 건강보험료를 내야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A씨가 일억 원을 연금계좌에서 투자를 한다면 이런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연금계좌에서 받는 연 오백만 원의 분배금은 금융소득 종합과세에서 제외되고 건보료 부과 대상에서도 제외됩니다. 또 월배당 이티에프를 사고 팔 때 얻은 매매 차익은 과세가 이연되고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나 커버드콜 이티에프의 분배금 또한 과세 이연 혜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연금계좌에서 연금을 수령할 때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의 낮은 세금으로 분리과세 되니까 세금이 훨씬 좀 가벼워지는 그런 느낌이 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절세 혜택이 내가 연금저축에서 이티에프를 투자한다는 것만으로도 좀 기대가 되는 그런 절세 혜택인 만큼 연금저축계좌 개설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ETF 투자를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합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네.
연금저축계좌와 ETF.
그쵸. 저는 우리나라의 연금인이 많아지고 있다는 것 자체를요, 그 숫자를 보면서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연금의 잔고도 커지고 있지만 그걸 굳이 보지 않더라도 이티에프가 커지는 거랑 월배당 ETF 커지는 거랑 이런 것들만 봐도요, 아, 이게 사람들이 연금을 많이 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낄 만큼 이들의 조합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음. 특히 저는 어디서 느끼냐면 에스앤피 오백 ETF, 에스앤피 오백 ETF 투자하시는 거 이제 많이 늘어나는 거 보면서 아, 연금에서 많이 투자하고 계시구나.
그렇죠.
네.
연금에서는 특히 많이 선택하게 되는 상품이니까요. 자, 목돈 일억 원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요, 매년 천만 원씩, 그러니까 한 달에 백만 원이 안 되는 돈 정도가 되겠죠. 그 정도를 우리가 연금저축 계좌에서 ETF 포트를 구성을 한다고 하면 그건 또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크게 주식형 자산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안정적인 자산 삼십 퍼센트 정도를 투자하고자 하는 자산 비중을 나누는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연금저축계좌는 퇴직연금 디씨 그리고 아이알피 계좌는 약간 다르게 백 퍼센트 주식형 자산으로 채워 넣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자산 삼십 퍼센트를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성장성이 높은 주식형 자산을 추가 매수할 안정적인 여유 자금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연금 ETF 투자자가 아예 처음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투자의 대원칙은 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싸, 사, 비파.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
처음 듣지만 딱 들어도 알 것 같은 느낌인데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최소 십 년 이상 장기 투자가 이루어지는 연금 계좌에서 만약에 투자를 하신다면 비싸게 팔아도 어차피 투자 금액은 인출해서 쓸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장기 성장이 기대되는 이티에프를 잘 선택해서 적절한 시점에 반복 매수를 함으로써 높은 장기 성과를 추구하는 전략이 좀 유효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계좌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년 일천만 원 중에 한 칠백만 원 정도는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을 좀 우선적으로 투자하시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투자 기간을 조금 더 길게 보고 계신 분들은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AI 반도체 나스닥, 타이거 미국 tech top 텐, 그 다음에 타이거 차이나 tech top 텐으로 미국과 중국 빅 테크 투자로 더 높은 성과를 추구하시는 방향도 좋겠습니다. 하지만 연금저축계좌에서 AI 투자에 대한 우려가 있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대한 자본이 투입되는 에이아이의 value chain 속성을 고려해 볼 때 이익을 많이 내고 AI 투자를 아끼지 않는 빅테크들의 위상과 주가는 지속적으로 좋지 않을까라고 기대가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장기 고성장을 추구하는 미국과 중국 상품은 추후 매매 차익을 실현했을 때 일반 계좌 십오 퍼센트대가 아니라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대의 저율과세되기 때문에 더 메리트가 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국내 주식형 상품입니다. 타이거 이백과 타이거 코리아 배당 다우지수 두 가지를 제가 넣어놨는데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는 일반 계좌에서 사고 팔 때 비과세 혜택이 있기 때문에 연금저축 계좌보다는 일반 계좌를 권해드리는 편이기는 합니다만 국내 증시 상승세가 가파르니까 연금 포트폴리오 성과 측면에서 연금저축 계좌에 포함시켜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리아 배당 다우존스 상품은 배당 상품이기 때문에 과세 이연 혜택을 확실하게 누리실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장기 투자인 연금저축계좌 포트폴리오에서 금은 저는 약간 필수적인 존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 이유는 장기 투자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 생각하셔야 될 게 수익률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물가 상승을 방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장 변동성에서 안정적인 자산으로의 완충작용을 하기도 하니까 안정적인 자산으로 소개해드린 타이거 머니마켓 액티브, 그다음에 타이거 이십팔 다시 공사 회사채 액티브와 함께 상대적으로 좀 낮은 단기채, 채권, 금 투자 상품을 삼십 퍼센트 정도 병행을 한번 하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매번 느끼는 거지만요. 이번 광고 영상은 더 광고성보다는 정보성이 강해서 구독자분들께 아주 이로운 정보만 쭉 주고 가시는 느낌이긴 한데요.
<laughs>
자, 이렇게 광고 영상임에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댓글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영상 바로 아래에 응원의 댓글 한 줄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참여가 됩니다. 저를 응원하든 타이거를 응원하든 연말 정산을 잘하는 여러분 스스로를 응원하든 상관없습니다. 댓글을 남기신 분들 중에서 서른 분을 추첨을 해서 치킨 콜라 세트 기프티콘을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당첨자는 딱 일주일 뒤 밤 아홉 시에 커뮤니티를 통해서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받으시는 분들 모두 우리 구독자분들입니다. 푸짐하게 상품 준비했으니까 많이 참여하시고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광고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린 내용은 연금 계좌에서 타이거 ETF 활용하기입니다. 일 년 동안 했던 모든 주제 중에 가장 어울리는 주제로 이제 연말 기념해서 찾아뵀는데요.
네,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투를 기원합니다.